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늘 걸어오는데 눈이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 눈이 또 많이 얼굴이며 뭐 이렇게 어깨며 가방이며 옷 앞에 이렇게 눈이 쌓이니까 또 다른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눈을 맞으면서 또 센터로 이렇게 걸어왔어요. 오늘 또 저녁에 수요 예배도 있고 해서 미리 이제 이거 녹화를 해서 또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단 한 줄이라도 하나님의 말씀, 단 한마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을 받게 하는 것이 또 사역자들의 의무니까 오늘도 또 이렇게 가서 잘 만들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왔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이제 4장으로 넘어갔어요. 그래서 4장 1절부터 시작해서 이제 오늘은 좀 많죠. 20절까지의 말씀인데 그 1절부터 그 9절까지의 말씀을 10절부터 20절까지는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말씀이어서 오늘 이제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시는 이 말씀, 그 다음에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주시는 생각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4장 1절 보면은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예요. 씨 비유. 땅이 있잖아요. 그죠? 땅에 이렇게 씨가 탁 떨어진 거죠. 떨어져 가지고 나중에 이 씨가 이렇게 나와 가지고 이렇게 싹이 나고 이렇게 자라잖아요. 이 이제 씨에 대한 비유예요. 씨. 씨 비유가 굉장히 저도 어렸을 때 이 말씀이 참 많이 은혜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큰 은혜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3장에도 이 말씀이 있고 또 누가복음 또 8장에도 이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예수님이 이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는 그런 것들도 또 다 이제 이유가 이렇게 있잖아요. 사람들 너무 많으니까 또 그렇게 큰 이제 장소를 구할 수가 없죠. 사람들이 많이 모인 오늘날 치면 강당 같은 체육관 같은 그런 시설을 할 수 없으니까 이 바닷가가 이렇게 되었고, 그다음에 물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제 예수님은 여기 이제 배에 앉으시고, 그다음에 사람들은 여기 무수한 사람들은 바닷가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게 예수님이 이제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다 잘 들리는 그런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이 많은 사람들, 이 큰 무리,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거늘 모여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옛날 말이죠. 들거늘 들었기 때문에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여기 이제 예수님께서 올라 앉으신 거죠. 바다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 바닷가 육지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있는 거죠. 바닷가에. 그러니까 육지라는 것은 땅이라는 거예요. 땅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 비유로 가르치신, 예수님 말씀하실 때 비유로 다 가르치셨어요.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딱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떤 사람들이 이해를 하기 쉽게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또 믿음이 있는 사람만 들었을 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비유로 가르치셨어요. 그래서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그걸 가르치시는 중에 사람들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들으라, 들어봐라, 들어라, listen, 들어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씨를 뿌리는 자 우리가 생각하면 뭐예요? 농부죠, 농부. 그죠? 농부는 이제 씨를 뿌리잖아요. 씨를 심으러 밭에 뿌리러 나가서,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뿌리니까 더러는 어떤 거는 길가에 떨어짐에, 어떤 거는 씨를 뿌리니까 씨가 어디에 떨어졌다고요? 이 길가에 이렇게 떨어졌다는 거죠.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짐에 누가 왔어요? 그렇죠. 이 새가 와가지고, 이 새들이 와서 이제 씨를 이제 먹어버렸어요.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이렇게 길가에 떨어지면 새들이 와서 이제 이 씨를 이제 먹어버리는 거죠. 더러는 어떤 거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면, 밭이긴 밭인데 뭐가 많이 있어요? 돌이 있어, 돌. 돌이 많이 있고 흙이 조금만 있는 거야. 여기 흙이 조금만 있는데 여기 딱 떨어졌으니까, 응? 그래서 이 흙이 이렇게 얕은 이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너무 작잖아요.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흙이 아주 깊지 않다. 무슨 말이에요? 얕다. 그죠? 얕다. 그래서 흙이 너무 얕음으로 이렇게 싹은 나와요. 싹은. 이렇게 해서 이제 싹은 나오는데, 싹은 이렇게 나오기는 하는데, 해가 돋은 후에 여기 해가 이렇게 떴잖아요. 해가 뜨니까 이게 어때요? 이 뿌리가 깊지 못하죠. 흙이 조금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뿌리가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말라버리는 거죠. 그냥 말라버리는 거예요. 더러는 어떤 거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이 씨가 떨어졌는데 요 위에 뭐가 있다고요? 가시나무가, 가시떨기가 아니 가시나무가 잔뜩 있는 거죠. 근데 요 밑에 여기 씨가 딱 떨어진 거야. 가시나무 있는데 씨가 떨어짐에 이제 이게 자라려고 하니까 어때요? 자라려고 하니까 이 가시나무가 이렇게 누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올라오기가 힘든 거죠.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열매를 결실했다는 것은 열매를 맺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하였고, 더러는 이제 이건 1번 씨, 이거는 2번 씨, 그죠? 돌밭에 떨어진 거, 세 번째 가시밭에 떨어진 거, 세 번째 씨. 네 번째 씨는 이제 어디에 떨어진 거예요? 이 네 번째 씨는 좋은 땅에 떨어진 거죠. 이 좋은 땅에 떨어져 가지고 자라서 무성하게 이제 자라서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 30배 또 어떻게? 60배 또 100배가 되었느니라. 한 씨 한 개 이렇게 떨어졌는데 여기에 30개가 열릴 수도 있고 60개가 열릴 수도 있고 씨 한 개 떨어졌는데 100개가 이렇게 열릴 수도 있는 거죠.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하나님 말씀은 뭐예요? 귀가 있어야지 들릴 수 있는 거죠. 귀가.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내가 말씀 잘 못 듣고 있다 하면 나는 뭐예요? 귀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 귀가 없는 거죠. 그래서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이렇게 이 말씀을 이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해주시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보면 예수님이 이 비유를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설명을. 이제 마태복음 말씀 13장 말씀에도 나와요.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 한 사람들이, 예수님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12제자, 저번에 이제 12제자를 부르셨잖아요. 그래서 12명의 예수님의 이 제자와 더불어 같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어봤어요. 그 예수님 저번에 그 씨 뿌리는 거, 4개 씨 뿌린 거 있잖아요. 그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물은 거죠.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하나님 나라의 이런 비유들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너희에게는 이런 비밀을 그냥 너희가 들으면은 이제 다 알 수가 있지만 외인에게는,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 않는 사람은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여러분도 하나님 말씀 아무리 읽어도 이해하지 못하는 게 많이 있잖아요. 보기는 봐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왜 하나님께서 이 비유로 다 말씀을 하시냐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 깨닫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이 비유도 이렇게 쉬운 비유도 너희가 모르는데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뿌리는 자는 뭘 뿌리는 자, 아까 농부가 뿌리는 자는 뭘 뿌렸어요? 씨를 뿌렸죠. 씨가 뭐냐면 말씀이에요. 말씀. 그죠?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뭘 가리키냐면 곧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이 마귀가 바로 와서, 길가에 떨어졌다는 것은 사탄이 바로 즉시 와서, 이 뭐예요? 새죠, 그죠? 새. 그죠? 이 길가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었을 때 이 말씀이 우리 마음이, 우리 마음밭이 뭐라는 거예요? 마음밭이. 우리의 마음이 뭐라고요? 길가라고요. 길가. 그죠? 길가. 그렇게 씨가 자랄 수 없는 길가요. 말씀이 우리 마음에 떨어지자마자 마귀가 와가지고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말씀을 그냥 빼앗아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는데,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듣고 있는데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고 이렇게 있으면은 그 마음, 우리 마음밭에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탁 떨어졌는데 바로 마귀가 와서 우리의 말씀을 탁 먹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뭐예요? 열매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도 열매가 없는 거죠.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돌밭에 뿌려주면 뭐가 없는 거예요? 흙이 없는 거죠. 흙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해가 뜨니까 해가 뭐예요? 어려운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이걸 말을 하는 거다. 잘 들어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즉시 이제 그 돌밭 위에 떨어져, 돌밭에 있는 조그만 있는 그 흙 위에 기쁨으로는 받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기쁨으로는 받아. 아, 그렇구나. 아, 맞다. 이렇게 받았는데 그 속에 뭐가 없어요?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말씀이 떨어져서 그 말씀에서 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싹이 나고 대가 오르고 그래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뿌리가 없어가지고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뭐가 생기면 환난이나 어려움이죠. 어려움. 그죠? 어려움이나 박해, 누군가가 나에게 해를 끼치는 거죠. 해를. 그죠? 해를 끼치는데 어떤 뭐 때문에? 믿는 것 때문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해를 끼치는 거. 이게 이제 박해죠. 그죠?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어떤 사람들이 나에게 해를 끼치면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넘어져 버리는 거죠. 이런 뿌리가 없는 그런 신앙이에요. 그래서 이 신앙 때문에 어려움이 생긴다든가 말씀 때문에 어려움이 생긴다든가 누군가가 예수님 때문에 해를 끼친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곧 넘어져 버리는 자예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어떤 이는 또 가시떨기에 씨가 뿌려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뭐라는 거예요? 가시떨기죠. 그래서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말씀이 들어가지고 그다음에 싹이 나고 그다음에 대가 오르고 그리고 또 열매를 맺고 이렇게 말씀을 듣기는 하되 어떻게 됐어요? 이 세상의 염려와 가시죠. 가시가 내려 누르잖아요.
자라고 있는데 세상의 염려, 걱정과 근심과 그다음에 재물의 유혹과, 재물의 유혹은 뭐예요? 돈 많이, 돈을 벌어야지 이렇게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가지고 말씀을 막아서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아, 그렇구나. 이 가시떨기가 염려와 그 다음에 재물의 유혹과 욕심이죠. 그래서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마지막 네 번째 씨앗, 좋은 땅에 뿌려졌잖아요. 그 말씀을 듣고 그 좋은 땅은 우리의 마음밭이 좋은 땅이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받아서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이렇게 해서 여러분은 어떤 씨가 되고 싶으세요? 좋은 땅에 뿌려진 씨가 되고 싶죠. 우리가 좋은 땅이 되고 싶은 거예요. 좋은 땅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우리에게 뿌려지면은 우리는 그걸 가지고 최소 30배, 그 다음에 100배, 많이 거두면 100배의 결실을 하는 이런 이제 사람, 그런 100배의 축복을 받고 100배의 또 은혜를 받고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마음밭이 어떤 땅이 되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또 이렇게 추운 날씨에 많이 또 어려운 일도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위해서 저는 항상 기도하고 있고 목사님도 열심히 기도하고 있고, 여러분이 신앙이 한꺼번에 많이 자라지는 않아요. 하지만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서 이렇게 자라면 어느 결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신앙이 성장해 있는 거죠. 성장하지 않으면 죽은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잠시 시간을 내어서 한 말씀도 들어보고 그 다음에 또 말씀 문제도 한번 풀어보고 그렇게 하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추운 날씨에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기도 많이 하고 말씀 많이 보세요. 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